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팔 일입니다. 십이월 십팔 일 월요일이고요. 어, 지금 시간이 오후 다섯 시, 네 시 사십오 분이네요. 다섯 시 다 돼가네요. 어, 오늘은 이 벤츠 더블유 이백십이 이삼백 시리즈 더블유 이백십이, 어, 여기 그 앞에 이 대시보드 위에 보면 유리하고 만나는 부분 있죠. 여기 이 사이에 고무 몰딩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어, 제가 산 고무 몰딩은 요렇게 생긴 거고요. 어, 길이가 일 점 육 미터에 어, Made in China네요. 어, 나머지 폭하고 이런 건 없네요. 이거 제가 그 두 번 사봤는데요. 두 번 사봤는데, 어, 다른 차에 한번 해보니까 이게 좀 그 좋더라고요. 생각보다 좋더라고요. 방음이 좀 되는 것 같아서 엔진 소리가 조금 멀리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제가 사봤습니다. 이게 버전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가 이, 이게 좀 딱딱하고 작은 게 있고 약간 크면서 약간 flexible한 게 있습니다. 저는 이게 좀 더 flexible하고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 좀 딱딱한 거 샀다가 잘 작, 이거보다 조금 작은 거 샀다가 그 사이즈가 몇 밀리인지 제가 좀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 아, 여튼 두 가지가 있는데 요걸 사, 샀습니다. 그래서 요걸 사가지고 이게 벤츠 앞에 유리하고 대시보드 만나는 부분 있죠. 이 사이에 틈이 꽤 있습니다. 여기 한번 막아 보겠습니다. 이걸 막으면 엔진 소리가 조금 멀리서 들려요. 조금 효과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은 그럼 여기 막으면 그 히터나 에어컨을 이 유리로 틀었을 때 여기 막히지 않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그렇진 않습니다. 만약에 바람이 여기로 나온다면 그렇게 나오게 할 수도 없고요. 통풍구를 저 안에 연결할 수도 없고요. 여기서 나온다면 유리하고 닿는 부분이 너무 짧아서 뭐 유리가 깨지거나 흘러내, 녹아내리거나 뭐 그런 불상사가 생기겠죠. 그래서 어, 실제로는 그렇진 않고요. 어, 실제로 그럼 바람은 어디서 나오냐면 이 대시보드 위에 보면 이게 메쉬처럼 이렇게 구멍이 뽕뽕 뚫린 요 스피커 커버 같은 거 있죠. 길게 있습니다. 우리 벤츠에는 여기 있죠. 길게 있는데 요, 요 안에서 나옵니다. 요 안에서. 요 안에서. 그래서 바, 맑은 날, 밝은 날 나가서, 밖에 나가서 전면 유리로 이렇게 보면 여기에 이렇게 구멍이 뚫린 게 보입니다. 요 안에 구멍이 뚫린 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막아도 문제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걸 끼우는 방법은 쉽습니다. 쉽습니다. 일단 우선 손으로요. 손으로 대략 여기 이렇게 꾹꾹꾹꾹꾹 눌러주시고요. 여기 보면 생각보다 틈이 있어요. 틈이 있습니다. 그래서 손으로 얘를, 이 고무 몰딩을 저, 저기 대고 꾹 눌러주시고요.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이 고무 몰딩을 사면 이 안에 이렇게 꾹꾹 눌릴 수 있는 헤라 같은 게 이렇게 그 동봉되어 옵니다. 손으로 자리를 잡고 다 잡고 나서 그 다음에 얘를, 얘로 꼭꼭꼭꼭꼭꼭꼭꼭 눌러주시고, 이게 길이가 총 길이가 일 점 육 미터거든요. 요 총 길이가 일 점 육 미터니까 다 넣고 나면 좀 남아요. 남는 거는 끝에 가위로, 가위로 이렇게 다 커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설치를 해볼게요. 십 분 정도밖에 안 걸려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제가 손으로만 꾹꾹꾹 눌렀어요. 손으로만 꾹꾹꾹 눌렀고 표시도 잘 안 나죠. 표시도 별로 안 납니다. 손으로만 꾹꾹꾹 눌렀고 요 끝에 이렇게 남았습니다. 이렇게 남았어요. 이제 이건 가위로 여기를 커팅하면 되겠죠. 가위는 이런 거 사시면 됩니다. 이런 거 원예용 가위나 작업 가위. 철물점 가면 팝니다. 요거는 다이소에서 샀고요. 철물점 가면 이런 거 파는데 저는 이게 좋아요. 이게 좀 튼튼하고 잘 짤, 깔, 잘려서 좋고, 그리고 있죠. 이게 철물점에 옛날에는 이천 원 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철물점에 가니까 삼천오백 원 정도 하더라고요. 삼천 원에서 삼천오백 원 정도 하더라고요. 그, 그러니까 스틸로 된 거는 삼천 원, 스테인레스 스틸로 된 거는 삼천오백 원 정도 합니다. 와, 그래서 물가가 갑자기 너무 많이 올랐다는 게 느껴지고요. 월급 빼고는 다 오른다는 게 실감이 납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이제 그 몰딩을 요 유리하고 대시보드 사이에 요렇게 손으로 밀어 넣었고요. 손으로만 넣, 밀어 넣어도 충분합니다. 그래서 여기 자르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나서 얘로 요, 요렇게 헤라 비슷하게 생긴 걸로 살짝만 눌러주면 됩니다. 너무 세게 누르면 안 됩니다. 저 안에 쑥 들어갑니다. 저 안으로 들어가고요. 그러니까 살살 눌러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가쪽 오른쪽 왼쪽 조수석과 운전석 가쪽에는 틈이 그나마 별로 없는데 이제 좀 살살 누르면 이렇게 들어가는데, 여기 가운데 있죠. 가운데 부분은 틈이 굉장히 커요. 지금 보시면 약간 푹 들어간 거 보이죠? 훅 들어간 거 보이실 겁니다 아마. 가운데 부분 여기서 여기까지는 어, 틈이 굉장히 깊고 넓어요. 그래서 아마 저기도 이렇게 몰딩을 막아주면 굉장히, 어, 효과가 좋을 것 같습니다. 오 분도 안 걸립니다. 저는 지금 영상을 촬영하면서 찍으니까 한 십 분 정도 걸리는데 그냥 하면 오 분도 채 안 걸려요. 금방 합니다. 금방. 여튼 이제 마무리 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지금 제가 다 밀어 넣었습니다. 유심히 보지 않으면 거의 표시 없어요. 유심히 보지 않으면 거의 표시도 없고, 어, 약간 이제 실링 효과도 있고 소리도 잡아주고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분명히 느꼈는데 엔진 소리가 조금 더 멀리서 크게 멀리서 들리게, 들리는 것 같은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시간 나시면 한번 쉬운 다이니까 생각, 한번 해보시고요. 특히나 이 가운데는, 가운데는 쑥 들어갔어요. 제가 살 누르는데도 쑥 들어갔거든요. 저기, 저쪽에 갭이 좀 큰 것 같습니다.
어, 그 사실 때는 여러분들 요거 그 차량 데시보드 유리 앞에 막는 거 요 치시면 많거든요. 요거, 요거 사실 때는 여러분들이 최대한 좀 어, 넓은 거, 굵은 거를 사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사시면 이게 그 잘 맞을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자, 이, 이상으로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오 분 컷입니다. 오 분 컷. 영상 안 찍으면 오 분도 안 걸립니다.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가격은 어, 만원 안쪽입니다. 뭐 칠천 원, 팔천 원 뭐 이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